안녕하십니까, 샤넬 부동산입니다. 영종도의 한상드림아일랜드 공사 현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워낙 잘 못 들어가게 하시는데 일단은 한상드림아일랜드 공사 현장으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한상드림아일랜드 진입로 지금 공사를 하시는 중이에요. 그래서 길이 너무 되게 안 좋습니다. 안 좋은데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직 공사가 진입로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 그리고 요 근래에 또 좀 일들이 조금 있어서 가지고 해수부 관련돼서 좀 말이 좀 많고 탈이 조금 있어서 공사가 진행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진입로 공사는 계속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데 오실 때는 항상 SUV 끌고 오셔야 돼요. 자, 이쪽 왼편으로 보이시면 이게 바로 공항고속도로고요. 인천공항고속도로, 상암까지 뚫려있는 인천공항고속도로 바로 옆편에 위치해 있어요. 인천 영종도 인천공항에서 나가시다 보면 오른편에 있는 쪽이 한상드림아일랜드 부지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한상드림아일랜드 시작이에요. 펜스가 쳐져 있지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입구에 인천항 영종도 준설 투기장 항만 재개발 사업 이렇게 해서 세계 한상드림아일랜드 이런 식으로 여기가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오른편이 한상드림아일랜드 부지입니다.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저 도로 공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여기 들어와도 되는 건가 모르겠는데 도로를 이렇게 넓히고, 일단은 넓히고 있습니다. 여기 공사를 하고 있네요. 옆으로 스쳐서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로가 완비가 돼야 안쪽 토지를 더 만드니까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한상드림아일랜드 홍보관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데 별거 없고요. 그냥 올라가서 볼 수 있는 것만 해놨을 건데 옛날에 착공식을 여기서 해서 저 홍보관을 급하게 만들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잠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상드림아일랜드 홍보관 한번 올라가 볼게요. 뭐가 있나? 자, 추가 여기도 더 문 잠겨져 있고, 자, 홍보관에서 보여드리는 전경이에요. 이쪽은 인천공항 고속도로고요. 저 앞에 보이는 두 섬이 한상드림아일랜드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안에 공사들 하시고 계십니다. 제가 한번 줌을 당겨 볼게요. 이게 최대로 지금 줌을 당긴 건데 저 앞에 공사들 지금 하고 계시고요. 덤프 트럭들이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 너무 먼가요? 한상드림아일랜드 공사하고 있습니다. 저쪽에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나와봤어요. 입구 쪽에는 골프장이 들어올 것이고요. 이쪽은 해양 스포츠 시설 그리고 뭐 상업 시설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부지입니다. 추가로 또 뭐 변동사항이 있거나 뭐 특별한 변화가 있으면 제가 또 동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